네, 안녕하세요. 광주FC 팔 번 수비수 이으뜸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다치고 나서 수술하고 나서 뭐 어떻게 움직이고 다닐 수가 없, 없어서 거의 누워서 많이 생활했던 것 같아요. 그 며칠 동안은. 그래서 원래 티비도 잘 안 보고 하는데 그때 넷플릭스가 많이 도와줬던 것 같아요. <laughs> 더글로리랑 뭐 아니면 카지노? 두 개 재밌게 봤었어요. 어, 제가 수술하고 나서 그 훌, 훈련 애들 친구들 훈련할 때 제가 와서 인사드리러 왔었는데 감독님께서 다음날 미디어데이 꼭 챙겨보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뭐 제 얘기 해주시겠거니 생각했는데 어, 그렇게 파격적인 행동을 해, 해주실 거라고는 전혀 상상을 못했는데 아, 진짜 그때는 되게 큰 감동 받고 되게 감사했죠. 네, 뭐 영규도 사진 찍을 때 감독님이랑 계속 유니폼 들고 했을 때 영규랑 감독님께 되게 감사한 마음이었어요. 다른 감독님들은 뭐 깔끔하게 정장 입고 하셨는데 솔직히 아무리 그런 자리에서 뭐 유니폼을 입고 나갈 수 있어도 거꾸로 입고 나가서 계속 인터뷰하시고 하기라는 쉽진 않을 텐데 아, 그런 거 보고 아, 감독님이 정말 감사하신 분이구나라고 많이 크게 느꼈죠. 그때 얼른 복귀해서 뭐 좋은 모습으로 보답해드려야겠다 생각이 컸던 것 같아요.
I know I felt like this before. It reminds me what I've
제가 그 좋아하는 그 궤도라 해야 되나? 무한 궤도라고 이렇게 계속 끊이지 않는 그게 있는데 그게 옆으로 돌리면 그것도 팔 번이고 그 궤도를 제가 좋아하거든요. 왜냐면 일이나 뭐 그런 건 다 끊어져 있는데 이거는 계속 이어지고 해서 그런 의미로 좋아하다 보니까 계속 팔 번을 고집했던 것 같아요. 골 넣어서 기분이 좋, 좋았기도 하지만 아쉬운 게 더 많았던 것 같아요. 저는 사실 골 넣는 것도 기분이 좋지만 어시스트가 기분이 더 좋다고 생각하거든요. 왜냐면 어느 인터뷰에서도 말했는데 골 넣는 선수만 스포트라이트를 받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 스포트라이트를 받게 해준 그 도움을 준 선수들이 더 멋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사실 그 어시스트나 뭐 그런 도움이 없었으면 그 골도 없었다고 생각하고, 아, 다 기억에 남긴 하지만 저는 부산?
부산전이 가장 기억에 남았던 것 같아요. 어, 저희가 그때 부산이랑 우승 싸움을 두고 뭐 무조건 이겨야 되는 경기였는데 저희가 일 대 영으로 지고 있는 상황에서 이제 팔십구 분, 팔십칠 분 정도의 프리킥이 나서 원래 여름이가 차려고 했거든요. 했거든요. 근데 제가 여름이한테 아 진짜 욕심 냈죠. 제가 다 뒤집어 쓸 테니 내가 차겠다. 네, 흔쾌히 여름이가 그렇게 하라고 해서 아마 여름이가 넣었어도, 여름이가 찼어도 여름이가 넣지 않았을까. 하지만 그래도 제가 좀 욕, 원래 욕심을 잘 안 내는데 그때는 욕심을 냈던 것 같아요. 그 기점으로 해서 다시 경쟁 싸움을 쉽게 갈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솔직히 말하면 안 노, 노린 건 아니고 올려줘야겠다 했는데 너무 힘있게 잘 맞아서 아 그냥 공격 찬스 넘겨줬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게 다행히도 필수가 만세골 먹어줘서 종종 만나면 제가 항상 필수한테 고맙다고는 안 해요. 고맙다고는 안 하는데 왜냐면 오히려 반대로 필수가 저한테 고맙다고, 너 나한테 고맙다고 해야 된다고, 너 그 골 먹어서 부산 간 거라고 제가 항상 그렇게 놀렸거든요. 근데 필수는 그 골 먹어서 부산 못 갈 뻔했다고 <laughs> 그렇게 말하는 장난치면서 해서 그거는 사실 제 의도와는 상관이 없었던 골이어서 어찌됐든 좀 오래 지났지만 제 첫 팀이고 음, 또 어떻게 보면 광주를 올 수 있게끔 도와준 팀이기도 하고 여러모로 고마운 팀이라서 약간 예의는 지켰던 것 같아요.
작년에도 프리킥으로 득점하셨잖아요.
이거는 안양보다는 아니지만 약간의 의도는 있었던, 왜냐면 안양보다는 훨씬 가까운 자리고 슈팅 가능한 거리여서 강하게 올려주면 안 맞더라도 들어가게끔 생각했던 거라서 제가 차서 안 맞아서 들어가는, 근데 아쉬운 게 어시스트였다면 더 좋았을 것 같아요. 뭐 도움왕 경쟁에 있어서는 더 좋았을 것 같아요.
어, 일단 광, 음, 제가 광주 처음 왔을 때 목포 일 년만 쓴다 했거든요. 다음 연도엔 무조건 광주 온다. 그 이 년이 지나도 광주 온다. 삼 년 지나도 광주 온다 하다 목포에서만 오 년을 지냈거든요. 아, 광주 왔을 때 진짜 너무 좋았어요. 뭐 클럽하우스 지어진 것도 좋았지만 광주로 넘어온 게 너무 좋았어요. 왜냐면 다 원정이었거든요. 사실 목포에 있으면. 그냥 여기 있는 것 자체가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좀 이런 것도 다 멋있고 잘 해놓은 것 같고 그래서 저는 기분이 되게 좋았어요. 드디어 광주로 왔구나. 아, 저 그런 거 되게 싫어해요. 그냥 축구적으로는 지적을 해주는데, 왜냐하면 제가 선배고 축구 선배로서 그 친구들한테 도움이 될 수 있는 거는 다 얘기해주고 뭐 멘탈적으로도 그냥 조언을 많이 해주는 편인데, 밖에 생활에서는 어, 영규가 있기 때문에 영규가 쓴소리를 많이 해요. 그래서 주장이다 보니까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팀이 이렇게 잘 되고 있는 것 같으니까. 근데 저까지 쓴소리를 하면 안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오히려 저는 더 친근감 있게 대하는 것 같아요. 네. 아, 사실 이거는 직업이잖아요, 저희한테는. 어떻게 보면 전쟁인데 전쟁에서 질 순 없잖아요. 저희가 지려고 나가는 것도 아니고 서로 비기려고 나가는 것도 아니고 이기려고 하는데, 뭐 그런 거에 이제 제가 또 승부욕이 너무 강하다 보니까 저희가 근데 무작정 나서는 게 아니라 저희가 이기고 있을 때 무작정 가서 시비 걸고 그러진 않거든요. 저희 지고 있는데 가서 시비 걸고 뭐 하면 시간도 아깝고, 그래서 뭐 이기고 있을 때만 그런 모습을 보여드리고 있는 것 같아요. 뭐 이미 제 뒤에 좋은 선수들 뭐 민기나 현석이가 있겠지만 그래도 일단 제가 먼저 있었으니까 제가 갈아치우고 그 친구들한테 양보해도 좋은 그림인 것 같기도 하지만 일단은 제가 먼저 빨리 낳고 출전해서 기록을 갈아엎겠습니다. 여름이는 이제 원클럽맨 아니잖아요. 포클럽맨이잖아요. 여름이랑은 자주는 아니지만 그래도 가끔 서로 안부 연락하면서 지내고 있고, 아, 포인트는 사실 크게 욕심은 없어요. 왜냐면 다른 인터뷰에서도 말했듯이 뭐 제가 도움하려고 욕심을 내고 하면 일단 팀적으로 도움이 안 되기 때문에 제가 팀적으로 하다 보면 그게 도움이 되고 어시스트가 되고 골도 되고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면에 있어서는 욕심내기보다는 하다 보면 어시스트가 되고 하다 보면 팀에 도움이 되다 보면 아마 제가 그 최다 포인트를 뛰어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어요. 욕심내지 않겠습니다. 음, 기억에 남았던 어시스트는 다 기억에 많이 남지만 전남전, 예전 전남전 할 때 원정이었거든요. 근데 첫 골을 제가 실수해서 좀 이른 시간에 먹고 끌려가는 경기였는데 저희가 이제 동, 동점골을 넣고 이제 마지막 추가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그때 제가 코너킥을 올렸는데 이제 영빈이가 버저비터 골 넣어서 이 대 일로 역전승했을 때 아마 그게 제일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어, 그거랑 이제 수원 삼성이랑 할 때 저희가 처음 이겼을 때랑 이제 두 번째 이겼을 때도 다 제가 어시스트 해서 이기, 이겼다고 해갖고 저 아마 그런 게 제일 기억에 남지 않나 싶어요. 제가 광주에프씨로 있으면서, 광주에프씨에 있으면서 나갔던 경기는 다 행복했던 것 같아요. 일단 선수로서 경기를 뛴다는 거가 당연한 일이 아니라 정말 대단하고 감사한 일이기 때문에 경기에 나간 지금도 어린 선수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은 지금 나가는 경기가 당연한 경기가 아니라 팀 대표로 나가는 거기 때문에 사명감을 갖고 책임감을 갖고 나가서 임했으면 좋겠어요. 제가 잘 몰랐는데 있게 도와주신 분이 지금 이정효 감독님이셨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예전에 안양에 있을 때 드래프트 이 순위로 뽑혔을 때 저희 코치님, 안양 코치님한테 저 어떻게 해서 안양 오게 됐냐 그러니까 아, 아주대 감독님이 저를 적극 추천하셨다고 하시길래, 아, 근데 저는 아주대 감독님이 누군지 몰랐거든요. 근데 나중에 알고 보니 그게 이정효 감독님이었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같이 운동하고 샤워하면서 뭐, 어, 그 얘기를 하면서 감사하다고, 그게 아마 거의 첫 대화였던 것 같아요, 감독님하고. 이제 동계훈련을 제주도로 가려고 공항에 갔는데 갑자기 그때 안양 팀장님께서 전화를 하셔서 너를 원하는 팀이 있다. 아, 가겠다고, 도전해보고 싶다고. 어, 어디에 하니까 광주 에프씨라고 해서, 아, 저는 사실 좋아했죠. 그때는 같은 리그에서 이제 승격, 광주는 승격하고 그래 같이 붙어봤던 팀인데 안양이 잘 이기지 못했던 팀이 광주였거든요. 저는 그때 당시에는 좋았죠. 좋아, 엄청 좋아서 다음날 바로 이제는 뭐 팀이라기보다는 이제 가족이죠, 사실. 진짜 엄청 오래됐고 앞으로 은퇴도 광주에프씨에서 할 것 같고 엄청 고마운, 저에게는 되게 고마운 팀이죠. 고마운 팀이고 가족이기도 하고. 저를 케이 원으로 인도해준 팀이기도 하고 또 K리그에서는 최고의 무대로 이, 뛰게 해준 팀이 첫 팀이기도 하고 제 커리어에 있어서 아마 좋은 기억들이 많아서 그런 게 컸던 것 같고, 뭐 구단 직원들도 저를 생각해 주는 게 되게 대우, 좋게 대우도 해주시고 많이 생각해 주시고 또 코칭 스태프들도 언제나 항상 도와주시고 저를 원해주시고 해서 아마 그런 게 크지 않았나. 감독님께서 그렇게 해주신 이후로 많은 연락이 오-, 와서 뭐 괜찮냐 물어봐 주시고 해주신, 걱정해 주시고 격려해 주신 덕분에 생각지도 못하게 더 빨리 지금 운동을 하고 있거든요. 뭐 그런 거에 있어서 확실히 감사하고 뭐 고마운 마음이 커서 아마 더 빨리 복귀할 수 있지 않나 생각하고, 어, 또 그렇게 많은 분들한테 어, 연락 받게 해주신 이정효 감독님한테 다시 한번 이 자리를 빌려서 감사하다는 말씀 또 전해드리고 싶네요. 감독님 감사합니다. 그리고 걱정해주신 모든 팬분 여러분 감사합니다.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